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, 이 차 민생회복 소비쿠폰, 일 차와 뭐가 달라졌을까? 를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일 차 소비쿠폰은 모든 국민을 대상으로 지급됐습니다. 차상위계층이나 한부모 가족 등 일부 취약계층에는 더 많은 금액이 지원되었고 나머지 국민은 상대적으로 적은 금액을 받는 차등 지급 방식이었죠. 하지만 이 차 소비쿠폰은 다릅니다. 이번에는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만 대상이고 고소득자와 고액 자산가는 제외됐습니다. 그리고 금액은 조건만 맞으면 일 인당 십만 원 똑같이 지급됩니다. 즉, 차등 없이 일괄적으로 같은 금액을 받는다는 점이 일 차와의 가장 큰 차이예요. 대상 선정 기준도 좀 더 까다로워졌습니다. 재산세 과세 표준이 십이억 원을 넘거나 금융소득이 연 이천만 원을 초과하면 지원에서 제외됩니다. 또한 건강보험료 납부액을 기준으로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 여부를 판단합니다. 신청과 사용기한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. 이 차 쿠폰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 오후 육 시까지 신청할 수 있고 사용기한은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. 기간을 놓치면 아예 받을 수 없으니 주의하세요. 그리고 이 차에서는 보완된 점도 있습니다. 군 복무 중인 분들이 복무지 인근에서 신청할 수 있게 되었고 고령자와 청년 일 인 가구에는 보정 기준이 적용돼 혜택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했습니다. 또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로 대상자 여부를 미리 확인할 수 있게 된 것도 편리해진 부분이죠. 정리하자면 일 차는 모든 국민 차등 지급, 이 차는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 균등 지급. 이 차이가 핵심입니다. 여러분은 이번 이 차 소비쿠폰 정책 효과적으로 설계되었다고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